자, 두 번째로 살펴볼 회사는 경방입니다. 경방 오늘 상한가를 가긴 갔는데 왜 갔냐고요? 네, 간 이유가 있죠. 간 이유가 있죠. 왜 갔을까요? 네, 자산주입니다. 오늘 자산주는 뭐 상승 원인은 이런 쪽에서 자산주를 많이 잡고 있어요. 근데 제가 최근에 이제 좀 주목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어제도 삼표시멘트 얘기를 해드렸고 지난번 이화산업 얘기도 해드렸고 뭐 그렇긴 하긴 했지만 어쨌든 간에 삼표시멘트는 사실상 건설의 후방주로 보실 수도 있고요. 그렇게 보시는 게 맞고 어쨌든 부동산도 제법 많이 가지고 있는 옛날 회사들이잖아요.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경방은 정말 주봉 보시게 되면 자, 주봉 한번 먼저 봅시다. 일봉 보시기 전에 주봉 한번 먼저 보시면요. 먼저 주목하실 부분은 5년간의 거래량이에요. 거래량이 없죠. 아예 없다시피 합니다. 예. 뭐 잘해야 250만 주 정도 거래되고 이렇게 했었는데 얘도 시가총액 3천억 원대고 지금 뭐 바닥으로 왔으니까 3천억 원대죠. 원래는 좀 더 큰 회사였는데 조금 더 컸다고 해도 뭐 지금부터 되게 많이 크지는 않았어요. 바닥으로 올 때까지 66%, 딱 3분의 2가 빠졌네요. 그죠? 3분의 1이 된 거예요. 이제는 1조짜리 회사였던 얘기죠. 그죠? 그러다가 3천억짜리 회사가 됐다가, 아, 1조짜리 회사는 아니었네요. 지금 가격으로 계산해야 되니까 한 5, 6천억짜리 회사였네요. 그죠? 죄송해요. 제가 예, 떨어진 것만 생각하다 보니까 지금이 3천억짜리 회사고요. 예, 예전에 17,000원이었으니까 10,000원이고 17,000원이니까 한 5, 6천억대 회사였네요. 지금 갑자기 10,000원대까지 쭉 올라와 버렸어요. 어디서요? 예, 바닥이 어딨나요? 여기. 그리고 최근에는 바닥을 조금 높여가긴 했어요. 사실상 어느 정도 올해 초부터였던 것 같은데 바닥을 조금 높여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어쨌든 예, 굉장히 심하게 바닥을 찍고 높였는데 높였다 그래봐야 10몇 퍼센트예요. 예, 정말 좀채로 움직이지 않는 주식이죠. 그래서 5,700원부터 300주를 봤는데 5,700원부터 17,000원, 18,000원 선까지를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3배 정도네요. 그죠? 그리고 지금 이제 한 2배쯤 올라와 있어요. 예, 2배쯤이면 뭐 최근 저점에서 보시게 되면 조금 그거보다는 한 1.5배 정도 올라왔다고 보는 게 맞기는 맞는데 어쨌든 간에 가격대로 보시게 되면 저점 대비해서 거의 2배 가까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전력이 있죠. 지난번에 한번 상한가 시도하다가 한번 박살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이걸 지난번에 이렇게 박살난 적이 있고 이렇게 시들시들하다 다시 한번 이렇게 삘 받고 올라갔는데 이걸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 게 맞나 싶은 생각도 있긴 한데, 어떤 측면에서 보고 싶냐 하면 지금 봐줘야 될 게 건설 경기를 부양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하면서부터 중소형 건설사들 그리고 시멘트 회사들 몇 개 이런 식으로 수혜는 아니죠 아직 주목이 됐었는데 테마주로 주목되고 있는데, 지으려면 땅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재개발을 하든가 뭘 하든가 해야 되는데 그거 가진 회사들이 전망이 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당장 그게 수익으로 나타나진 않겠지만 어쨌든 잠재력이 크기 때문에 천일고속이 열 몇 배를 간 거잖아요. 예. 게다가 이름 비슷하다는 것 때문에 0.1 자산이 100, 동일하게 같은 그 고속버스 터미널 부지에 17% 가지고 있는 천일이 올라간다고 따라서 작전 세력들이 올려놓은 게 바로 뭐예요? 동양고속이라고요. 동양고속은 어떻게 보면 그 일반적인 투자 심리들이 사정도 모르고 따라 붙은 부분들도 있고요. 따라 붙은 부분들도 있고, 그걸 제가 볼 때는 상당히 작전에 가까운 세력들이 그걸 이용을 상당히 했다고 봅니다. 예, 사실상 동양고속이 뭐 이렇게 그 정도의 내재 가치가 있다거나 이렇지 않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천일고속도 거의 내재 가치의 끝까지 거의 다 올라갔다고 보는 게 거의 정확합니다. 너무 낙관적으로 보지 않고 일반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지금 천일고속이 가지고 있는 자산의 내재가치 수준까지 거의 올라갔어요. 예. 더 올린다면 그거는 좀 야료가 있는 겁니다. 동양고속은 물론 100%에 가깝게 거의 야료입니다. 왜요? 그냥 투자 심리가 움직인 거죠. 예, 하다못해 다른 고속들도 많은데 왜 동양고속일까? 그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점지를 받았겠죠 뭐. 예. 그렇게 보시면 돼요. 동양고속은 계속 올라가서 저도 뭐 이렇게 이거 작전입니다라고 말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사실상 동양고속이 실체가 없기는 해요. 근데 심리가 움직였고, 예, 그렇기 때문에 심리가 움직인 거에 대해서는 또 뭐라고 할 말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거기에 대해서는 동양고속에 대해서는 이렇다 저렇다라고 말하기가 좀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천일은 어느 정도 실체가 있죠. 그렇지만 동양은 실체가 없어요. 왜요? 자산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경방은 최근에 거래량을 조금 터뜨렸단 말이에요. 제법 많이 터뜨렸단 말이죠. 지금 가격대 5,000원, 6,000원대 였다가 갑자기 10,000원대쯤으로 올라갔단 말이에요.
조금 주목을 받고 거래량이 좀 터졌으니까 요건 조금 봅시다. 경방은. 왜냐하면 자산주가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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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받으면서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를 지금 하나씩 계속 대장이 교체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매일 하나 두 개씩은 자산 관련된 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지금 건설 경기, 뭐 건설 지원, 주택 경기 지원에 관련된 정책주가 계속 대장을 바꿔가면서 약간 부문을 바꿔가면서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전체적으로 크게 보시면 그 자산주라고 하는 것들도 마찬가지로 부동산과 연결되어 있는 그런 큰 틀에서 봐주십시오라고 말씀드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경방은 계속해서 매출액이 있는 회사고요. 거의 뭐 변하지도 않아요. 지금 몇 년째 4천억대 근처에 있어요. 3,900억, 3,900억, 3,800억 그렇게 돼 있고요. 순이익도 거의 뭐 일정하게 올리고 있습니다. 그죠? 10%, 한 6, 7% 중에 당기 순이익을 올리고 있고, 대신에 자산가치가, 자본총계가 어떻게 되죠? 지금 이렇게 뭐 평가한다 그러면 되게 저평가인 것 같지는 않지만 어쨌든 간에 유통비율 37%밖에 안 되는 회사고요. 거의 대주주가 다 가지고 있어요. 시가총액 3천억이고 이것도 올라서 3천억이에요. 원래 1,500억이었어요. 그죠? 지금 필 받아서 탄력 받아서 올라온 게 이제 3천억인 거예요. 근데 자본총계는 7천억에 달하고 매출액도 매년 4천억을 올리고 있는 회사예요. 아주 저평가였다가 자산주라는 것 덕분에 지금 다시 주목받아서 거래량이 발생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또 귀신같이 그런 건 알죠. 그래서 경방 같은 경우는 지금 요 자산주들이라고 평가되어야 될 회사들이 제법 개수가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경방만 주목을 받는 건 아니에요. 뒤에 숨어있는 녀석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예를 들면 뭐 되게 많잖아요. 그 방직회사들 예전에 공장 크게 가졌던 데들도 있고, 또 롯데처럼 어때요? 네, 롯데처럼 서초동에 큰 땅 가지고 있는 회사들도 있죠. 거기가 롯데 칠성이었나? 아마 그 회사일 거예요. 거기 유통 저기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있고, 또 어제는 KCTC 말씀드렸었는데 KCTC도 마찬가지로 근처에 물류단지 가지고 물류 땅 크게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자산주의 입김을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좀 주목해 주시고, 그리고 간간히 지금 계속해서 주택 관련된 녀석들이 올라가고 있으니 걔네들도 한번 계속해서 주목해 봐 주십시오. 약간 좀 색이 꺾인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삼표 같은 경우도 제가 볼 때는 지금 연상을 갔는데, 연상 갈 정도로 되게 포텐셜이 되게 큰 회사는 아니라고 봤거든요. 제가 원래 끼가 별로 없잖아요, 삼표 시멘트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상을 가면서 되게 크게 솟아올랐는데, 뭐 어쨌든 잘 되긴 잘 됐죠. 제가 추천해드린 종목이 또 올랐으니까 그렇긴 한데, 제가 지금까지 추천이라기보다 제가 관심을 보여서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지금 다 대체로 올라갔다가 고가놀이 하거나 살짝 조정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종목들 중에 이거 괜찮습니다. 대신 조정받을 때까지 좀 고려해 보십시오라고 하는 것들이 상당히 지금 혼조세 속에 조정을 받아서 제가 볼 때는 좋은 방향인 것 같아요. 눌림목에 오거나 이런 종목들이 좀 있으니까 제가 뭐 다 좋다고 말씀드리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몇 가지 종목들 메모해 놓으셨던 것들 있잖아요. 걔네들 지금 눌림목이 왔다라고 평가가 되면 거기서 이제 좀 슬슬 관심을 가져주셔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방은 하루 정도 더 두고 봅시다. 월요일까지 어떻게 뉴스가 나오는지를 보고 그날 출발하는 거에서 시작하는 거에서 한번 다시 보도록 할게요. 어쨌든 경방은 되게 안정적입니다. 되게 안정적인데 뭐 튈 게 없잖아요. 근데 자산주로 주목받고 있다. 이렇게 한 번 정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